사람마다 몸의 신체 차이가 약간씩 다 있습니다. 유달리 어떤 부위가 약한 사람 있고, 예를 들자면 목이 약하다, 허리가 약하다, 하체가 약하다 그러듯이, 그래서 운동을 하면서 자신의 신체에 약한 부위는 될 수 있으면 강화시키려고 해야지 그 부분을 많이 쓰면 안 됩니다. 오늘 요가 자세는 차일드 포즈에서 시작합니다. 다리를 적당량 벌리고 가슴을 바닥에 대줍니다. 그리고 앞으로 팔을 쭉 뻗어줍니다. 쭉 뻗어서 이완시켜줍니다. 가슴을 바닥에 대고 엉덩이는 발꿈치 쪽으로 쭉 밀어줍니다. 다음 자세 이어갑니다. 팔을 합장하고 목 뒤로. 이 상태에서도 가슴을 바닥에 대고 겨드랑이를 쭉 늘려줍니다. 다음 자세, 앞으로 팔을 쭉 펴고 손끝을 피아노 치듯이 세워줍니다. 다음 자세, 다리를 모아주고 퍼피 자세. 다시 풀어줍니다. 이 자세들이 다 상체, 이 겨드랑이, 가슴 이걸 다 이완시켜주는 자세라서 오전에 활동하기 전에 해주면 좋은 요가 자세입니다. 주말인데 밖에 날씨 굉장히 좋네요. 여러분들 오늘은 날씨도 비온 뒤끝이라 화창하니 즐겁고 화창한 주말 여가들 보내시기 바랍니다. 내 이름은 50대 홈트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